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입니다. 아주 야심한 밤에
바로 불금이죠.
오.
아.
불금에 해야 되는 게임을 준비해 왔습니다.
어, 뭐죠?
뭐더라?
<laughs> 자, 불금의 아주 야심한 밤 아홉 시 반에 시작하는 게임은 내 이마에 붙인 이름을 맞춰봐!
이름하여 게임입니다.
내가 누구게?
에스비에스 런닝맨에서 많이 하는 게임 있잖아요.
어.
그 게임이거든요. 이마에 인물이라든가 뭐 캐릭터, 어, 이런 것들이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질문을 통해서 유추를 하는 거죠.
석가모니 이런 거.
이 인물이 누군지.
아.
음.
우리 이거 좀 해봤잖아. 내가 좀 잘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내 기억에는 이 게임 하다가 고탱이 약간 삐졌어.
아니야, 내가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삐졌어.
아, 하지마!
자기한테만 어려운, 어려운 캐릭터 썼다.
하지마!
아, 그리고
주먹가위보로 세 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주먹가위보.
가위보. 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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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맞아, 피널티.
삐다리티.
소정이도 삐졌어?
삐도리티.
아, 나구나. <laughs> 야심한 밤이 되면은 하기 좋은 나사 풀린 텐션의 오늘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게임 시작합니다.
내가 누구게?
됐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다 썼고요.
돌아오고 있나요?
아, 너무 웃기다.
어우, 아주 그냥
어, 다들 대단하신 분들이네.
진짜 대단하신 분
진짜 걸출한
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인물들이야.
저는 실존 인물입니까?
어. 아.
어, 당연하죠. 저는 이분이 존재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잠깐만, 저는 본 적 있어요. 존재합니다.
아니, 내 실존인지 본 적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는 거야.
아, 실존, 실존, 실존.
아, 여기서 더 못 물어봐.
저는 실존 하, 한다고 믿었습니다.
어, 약간 산타 같은 거. 오케이.
자, 저, 저로 물어보면 됩니까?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희 아버지 나이.
음, 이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
<laughs> 뭐? 자, 이십 대에서 육십 대인데 해리의 아버지라고?
아, 정확하죠, 정확하네.
아니, 아, 아, 아버지보다 어리세요. 초등학생 자녀 가진 정도?
아니, 뭐, 나이를.
나 정확하게 몰라.
아, 정확하게 몰라.
니 내 나이도 정확히 모르잖아.
어허.
그건 알지 않을까?
마흔일곱! <laughs>
이분 성별이 어떻게 되십니까?
성별?
또 막 생각하는 척하자.
<laughs> 아, 여자입니다.
또 막 생각하는 척해.
여, 여자분이셔.
여자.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
허... <laughs> 맞아요. <laughs> 소정아, 분량 좀 뽑자.
알려, 알려줄 건 알려줘야지.
허...
알려줄 건 알려줘야지.
<laughs> 고민 한 번은 하고 가자.
아, 오케이. 남자.
<laughs> 이분 낮에 어떤 일 하세요? 낮에.
약간 자동차에 타고 계신.
낮에 자동차에 타서 일을 한다?
어.
택시 드라이버?
그치.
택시 드라이버.
오.
여러 촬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어?
오.
열어.
촬영을 하고 있다.
촬영! 배우셔?
또 질문 못해요.
아, <laughs> 자, 아, 자,
좋아! 그런 거 좋아! 어떤 일을 하나요?
이번 정치가.
백, 백수?
나 정치가인데?
아, 정치가인가?
아, 아, 나 정치 쪽 잘 모르는데.
하는 일이 어떻게 되십니까? 직업!
무슨 일은 하는지 모르겠는데 대부호예요.
그 축산업 쪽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썬?
아, 축산이 아닌데? 동, 동물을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것도 하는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동물? 이분 헤어스타일이 어때요?
까만 머리 아니야?
어.
헤어스타일 까만 머리는 까만 머리는 스타일이 아니야.
까만 머리 스타일이지.
그게 뭔데?
강남 회사원 씨이오 됐다? 아.
그럼 미용실 가서 강남 회사원 씨이오 머리 스타일 해주세요 하면은 이분 머리가 되는 거네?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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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분 머리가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정확해!
아니면은 나 분명히 내일 미용실 가서 그렇게 막 한다.
아니면? 아니? 오케이!
강남 회사원 미용실 이분 머리 안 되기만 해봐.
내, 내일 해갖고 해와! 오케이.
이십 대에서 육십 대 넘나드는 택시 탔다가 촬영하시는 강남 헤어스타일.
대박 대박.
정치 쪽에 일한다.
그치.
아, 질문하면은 질문 드림.
아, 그러면은 정치 쪽이면 이거 나오겠다. 이분의 트레이드 색이 뭐예요?
오, 파랑. 파랑! 완전한 파랑이야.
파랑? 그럼 내가 생각하는 두 분은 아닌데.
<laughs> 혹시 혹시 그 좀 뜨거우신 쪽인가?
어떡하냐, 나 정답 알 것 같다.
어?
오!
오!
대박.
왔다 왔다.
아니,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가자, 소정아!
그만 왔다.
정답!
정답!
힐러리!
아!
땡!
아니야?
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래.
오!
태훈이 왔어.
에이, 못 맞춰.
제가 생각하는 이분의 성함 세 글자 송강호.
이거 못 맞춰.
갱호성 끝났습니다.
강호송! 뗄!
이분 국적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하.
어?
이중국적.
<laughs> 이 친구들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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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어, 와, 와, 와.
어디 나라?
아이.
엄마 아빠가 나라가 달라.
이거 힌트다.
와.
이거 힌트다.
난 잘 몰라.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어딘데 나라가?
몰라.
근데 그게 이름이 좀 막 이름이 잘 어려운데 막 아델바르 뭐 느낌만 봐, 느낌만.
진짜 어려워. 와, 근데
아,
오케이.
저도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스웨덴 아니야?
어, 스웨덴이에요?
스웨덴에 대부호가 있어?
몰라, 몰라. 그, 그, 알, 알.
나 뉴질랜드로 알고 있는데?
평등을 되게 추구하는 나라에서? 뉴질랜드에 대부호가 있다고?
뉴질랜드로 알고 있어.
뭐가 뉴질랜드 맞아.
뉴질랜드 맞지 않아? 뉴질랜드.
뉴질랜드에 대부호가 있다고?
어?
없어졌어.
어, 소파 부서졌어!
나 가만히 앉아있었다.
소파 이제 아 이제 주저앉았어.
아빠, 소파 왜 부서져?
아주 앉아버렸다고. <laughs> 정답.
정답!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정답!
정답!
처음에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니 좀 알고 있었는데 아, 기가민가 했어. 계속 살아, 살아있다고 하고.
제 마음속에 살아계십니다.
어.
야, 나 누구냐?
야, 진짜 큰일 났다.
야, 나 누구냐?
자, 질문해보세요.
이분 이분 나온 가장 유명한 작품의 대략적인 좀 줄거리 뭐 아니면 이렇게 뭐 교훈이랄까 뭐 줄거리랄까 아 아니면 뭐
어.
오.
소재랄까 뭐 그 정도 딱
교훈.
오, 질문 잘했다.
야, 이거 질문 잘했다.
질문 드디어 잘했다.
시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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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은 나쁘다.
역시 그분이셨구만. 고태훈 정답!
정답!
유해진! 뭐야?
그렇구나. 친구가 그거 거기였구나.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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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도박은 나쁜 거라며!
아, 땡!
타짜!
아, 아깝다. 아, 뭐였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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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다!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아, 그분 이름 뭐더라? 김영식 선생님 뭐 이런 느낌인데.
오?
김...
아, 그래.
아!
어.
전광, 어, 저, 전광훈 선생님 아니고.
가망이 없다.
아! 응수 아저씨인가?
공통 힌트. 응수? 응수?
<laughs> 진짜 정답! 김홍수?
정답!
맞아, 맞아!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난 뭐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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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뭐 해봐, 해봐, 아, 해봐, 해봐.
내버려둬.
네.
<laughs> 울고 싶어.
Let it go!
야, 이분이 어떻게 정신을 해?
나라를 다스리잖아.
나라 다스리잖아.
화나서, 화나서, 화나서 억울해서 지금 눈물이 그렁그렁해.
야, 아, 내가, 내가 삐지겠다.
야, 이거 삐지는 게임이야. 이거 이렇다니까.
야, 앞에 진짜 오래 걸렸기 때문에 저희는 스겜 해봅시다, 스겜.
네.
눈 커서 보이는 거 아니야?
아, 시야, 시야 넓은 편인데.
야, 이쪽은, 야, 요거.
근데 되게 성의의 제시요.
일부러 바꿨어요.
자, 모자를 똑바로 쓰세요.
자, 이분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아마 제가 알기로는 유에스에이?
아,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세상에 확실한 건 없으니까.
미국.
미국이에요?
네, 미국인 것 같습니다.
아, 난 유에스에이 아니야?
유에스에이인가?
유에스에이 아니면 미국 중에 하나겠네.
유에스에이 아니 미국. 됐, 됐습니다.
유엔, 유엔인가?
유에스비 아니야, 유에스비?
아, 됐다고요.
네, 제가 잘하는 게 뭔가요, 여러분?
잘하는 거요.
네.
아.
저 잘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제가 뭘 잘하는지.
저는 이분, 어, 저 알아요.
아, 잘하는 거.
심리 상담?
심리 상담,
그래. 연애 상담.
연애 상담,
네.
뭐?
어쨌든 상담 쪽.
예.
상담 쪽.
음,
이분을 상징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야, 이거 나왔다.
이거 상징하는 거?
야, 이거 나왔다.
아, 코 파는 거?
<laughs> 코 파는 거요?
아니, 코 파는 거 아니야. 코를 좀 만지는 거?
코를 좀 만지는 거, 코 만지는 게 좀 상징이다.
어, 코 만지는 거? 음. 음, 음.
점프 뭐 이런 거.
점프? 코를 파면서.
이분 애니메이션 캐릭터인가요?
어...
음.
애니메이션 캐릭터라고 단정 짓고 싶진 않아요. 근데 애니메이션에도 출연했어요.
쟤도 출연했어요?
네.
이분을 캐릭터화한 게 있어요. 네. 제가 어디 살고 있죠?
어디 살지?
뭐 아파트?
그렇게 어려운 질문인가요?
아파트 살아요.
잘은 모르지만 서울 살지 않으실까요?
음.
아파트에서 직접 상담하시나?
이분이 제일 잘한 거.
제일 잘하는 거,
제일 한 것.
여태 제일 잘한 것.
잘한 것,
영화를 대박 치셨어요.
어떤 소리 지르는 유행어를 만드셨어요.
아, 이 사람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어. 와.
아! 아! 이런 사람이죠.
남자예요, 여자예요?
음.
남자입니다.
남자!
네.
나 연애 상담 좀 하거든요? 아파트 살고 서울 살고 미쳤어, 나야!
어. 다음에 돌면은 다음에 돌면은
나잖아! 아, 다음에 나라고 해야지!
맞춰.
음, 이분이 출연한 영화 그 장르는 뭔가요?
오. 느와르? 약간 좀 거칠고 약간 괴롭고
장르는 아니지만 마술 느낌?
마술을 해요?
마술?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같은 같은 팀도 진절머리 나.
알았어.
잘 모르고 있나 본데?
액션.
어?
어.
액션.
저 이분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
지금 하시는 일이요? 독서?
독서?
써요?
정말 예상하고 있.
지, 지금 하고 계시지 않을까 아마?
좋아하실 것 같긴 하다.
어. 맞춰볼까?
어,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어?
알아?
대박.
디투!
디투!
허지웅!
땡! 땡!
땡!
어.
와, 대박.
야, 이거 봐. 이거 많이 왔어.
어. 어, 많이 왔네.
이분 대표작이 뭐예요?
대표작
네.
이분 이름 자체가 대표작입니다.
엥?
올스타전?
올스타전? 아, 이 사람, 이 사람 운동선수구나. 아하!
내가, 내가 하는 일이 뭡니까?
아, 그래요. 바뀌긴 했는데요.
박쥐라고요?
방송인입니다. 맞죠?
맞아요.
네, 이분의 직업! 보살이에요, 보살.
응? 보살이요? 보살?
보사리가 뭐야?
다시 잘 줘야지.
아니, 이게 좀 정정해주면 안 되나, 이거?
<laughs> 계속 부러지고 있어.
왜 여기 완전 가까운데? 나 잘 줬는데.
아, 근데, 아, 이게, 아, 이거 좀 약간 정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오!
아, 씨!
정답! 임슬옹!
어? 잠깐만, 뭐?
뭐야?
뭐? 아!
정답!
정답!
이소룡!
이소룡 정답!
야, 이소룡.
야, 이거 너무 빨리 맞췄겠다.
그러게. 야.
야, 이제 둘밖에 안 남았다.
자, 자.
둘 다 거의 다 왔어.
이분 농구 선수예요?
농구 선수? 농구도 선수가 있나? 어, 나 떨어질 뻔했어.
자, 자, 이 사람, 이 사람 말은 저희의 웃소의 의견과는 다르다는 것을 엄연히 밝힙니다.
아니, 프로밖에 없지 않아?
아, 그래?
어.
어.
아, 프로가 선수인가? 아이고.
아.
골프, 어, 농구 선수 맞아요. 어.
골프. 음. 디투!
자, 맞추겠습니다.
오.
왔어?
나 온 것 같아.
아, 그럼 나 맞출 거야.
아니야, 못 왔어. 올 수가 없다니까.
근데 스님이면은 스님이라고 했을 텐데 보살이라고 한 거 보면 서장훈!
어.
정답!
정답! 보사, 보사를 줘가지고.
보살 좋았다.
그니까. 에이.
와.
자, 자, 그렇게 사 대 사 대 사로 사이좋게 세 팀이 그냥 동점을 이뤘네요.
동점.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큰 의미는 없었던 웃소의 누구인지 맞춰봐 게임이 이렇게 와 마무리됐습니다.
아유, 오늘 약간 살짝 한 조금 삐질 뻔했어.
나 이맘 알지? 야, 이
잠깐만, 그러면은 누구 때문에 삐질 뻔했어? 정치!
왜? 댓글 알려주세요.
여러분, 엘사가 정치를 합니까?
이분 이름 뭐야?
어, 이건 너, 댓글 보자 한번.
어, 그러게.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랑 알람 설정을 해주셔가지고 또 새로운 웃소의 영상을 꼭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예.
내가 누구게?
잘 가요!
아 근데 이 사람 잘하는 게 그거 말고도 엄청 많은데 왜?
에이, 근데 너무 쉽잖아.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연애 상담이라고 하는 건 좀 아니잖아.
이야, 이거 뭐 이거 잘 맞췄다 나.
잘 맞췄다.
그러게.
오.